자, 오늘 알려드릴 첫 번째 동작은 체어 스핀이라는 동작이에요. 체어 스핀은 의자에 바르게 앉아있는 모습으로 그대로 스핀을 도는 운동인데요. 제가 먼저 시범 보여드릴게요.
별빛이 내린다.
되게 쉽고 빠르게 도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준비 자세는 우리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슬라이드 스핀이랑 준비 자세가 똑같아요. 오른쪽 옆에 폴을 두고 10cm 옆에 오른발을 두고요. 그대로 두 다리 모아줄게요. 조금 더 가까이 붙을게요. 자, 뒤꿈치 up, 뒤꿈치 최대한 높게 들고 오른손 위로, 왼손은 겨드랑이 옆에서 팔꿈치를 쭉 펴줄 거예요. 자, 오른손과 사선으로 왼쪽 다리 들어줄 거고요. 오른쪽 발끝은 폴 쪽으로 향해서 살짝만 접어줄게요. 자, 왼손 그대로 쭉 펴서 밀어주고, 자, 하는 방법은 그때랑 똑같은데 두 다리만 의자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자, 무게중심 가슴 앞으로 두 다리 모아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안 되는.
이 동작이 처음에는 조금 많이 어려울 거예요.
네.
두 발이 다 폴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양팔로만 버텨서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두 다리를 드는 건 복부 힘으로 드는 거기 때문에 근나 씨 복근 힘 자신 있잖아요.
네.
복부 힘으로 다리를 들어서 무게 중심만 보내주면 생각보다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해볼게요. 오른손, 왼손, 팔 쭉 펴고, 자, 그대로 무게중심 앞으로 두 무릎 접어서. 오, 너무 잘하셨어요. 접어서. 오, 너무 잘하셨어요. 한 주 만에 많은 발전이 있었네요.
네. 네.
다시 한 번만 더 하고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네.
오른손 위에, 왼손 겨드랑이 옆에, 팔 쭉, 배 힘주고 앞에 바라보고, 자, 점프 뛰지 말고 그대로 무게중심 앞으로 주면서 배 힘으로 다리 접어. 오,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네.
정말 잘했어요.
자, 반대쪽 해볼게요. 이번엔 왼쪽 옆으로 뒤꿈치 up, 왼손 최대한 위로 잡아줄 거고요. 오른쪽 다리 들어서 사선, 왼쪽 무릎 살짝 접고 다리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다리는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대로 무게중심 가슴 앞으로 두 다리 접어서 <laughs>
근데 이게 미는, 이 손으로 밀어요? 당기는 거예요?
밑에 있는 손은 밀고 위에 있는 손은 당겨줄 거예요.
당겨요? 아, 네.
왼손, 왼쪽 할 때는 왼손이 당기고 오른손이 밀어줄 거예요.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발 조금 더 가까이, 몸은 멀리, 오른쪽 다리 들고 배 힘주고, 자, 앞에 바라볼게요. 그대로 무게중심 앞으로.
이게 약간 밀고 당기고.
네, 밀고 당기고.
다시 할게요.
폴댄스는 밀당이 정말 중요해요.
네.
밀당만 잘해도 폴을 쉽게 잘 탈 수 있어요.
네.
지금 폴과 함께 밀당 해볼게요. 자, 왼손, 위에 있는 손은 당겨주고 밑에 있는 손은 밀어줄 거예요. 오른쪽 다리 들고 배 힘주고 그대로 무게중심 가슴 앞쪽으로 주면서 두 다리
밀고. 다시. 이걸 당기고 밀고. 이게 당기고.
당기고 밀고 팔 쭉 펴고 팔 쭉, 팔 쭉, 팔 쭉, 옳지? 자, 갈게요.
너무 조금 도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한 바퀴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두 바퀴까지 돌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도 두 다리를 바닥에서 띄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아, 네.
기분 좋죠?
네.
우리 오른쪽 왼쪽 한 번씩 더 해볼까요?
네.
오른손, 왼손, 팔 쭉 펴고 왼쪽 다리 들어서 사선. 자, 배 힘주고 무게중심 가슴 앞으로 그대로 체어. 두 다리 잡을게요. 자, 쿵 떨어지지 않게 배에 힘을 주고 사뿐히 착지할게요.
네.
이것도 끝까지 복부 힘은 계속 주셔야 합니다.
네.
자, 이번에 반대쪽. 뒤꿈치 up, 왼손 위로, 오른손 겨드랑이 옆에 팔 쭉, 오른쪽 다리 들어서 사선. 자, 그대로 무게중심 가슴 앞으로 훅 갈게요. 옳지. 잘했어요.